대한민국 해군이 처음으로 자체 항공모함 건조 가능성을 탐색했을 때 이 아이디어는 방위 전문가, 해군 애호가, 전략기획자들 사이에서 큰 관심과 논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취역을 목표로 한 ROKS Gyeongsan 항공모함은 대한민국 해군의 오랜 열망과 현대 해군 조달의 현실을 동시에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미국 해군의 초대형 항공모함이나 중국, 일본의 항모 플랫폼과 달리 한국의 항공모함 여정은 점진적이며 국방 우선순위 변화와 기술적 난제, 재정적 제약 속에서 조정되어 왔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ROKS Gyeongsan 이주력함으로 등장한다는 개념은 국가적 야망과 전략적 실용성이 결합된 이야기라 할 수 있습니다. 수십 년 동안 대한민국은 구축함, 호위함, 잠수함, 상륙함 위주로 강력한 해군을 유지해왔으며 주로 연안 방어, 북한 위협 억제, 미국과의 연합작전 지원에 초점을 맞추어 왔습니다. 세종대왕급 이지스 구축함과 첨단 잠수함 등 강력한 수상 수중 전력을 이미 갖춘 상태에서 항공모함 운용으로 도약하려면 새로운 함급뿐 아니라 항공단, 비행갑판 시스템, 지휘 인프라, 운용교리까지 새롭게 구축해야 했습니다. 이는 한국을 소수의 고정익 해상 항공 운용이 가능한 국가로 만들 수 있는 도전이었습니다. 가장 구체적인 항공모함 시도는 CVX급 항공모함 프로그램으로 원래는 독도급 상륙함을 기반으로 한 경항모 설계가 추진되었습니다. CVX 계획 초기에는 삼만 톤에서 사만 오천 톤급 경항모를 구상했으며 F 삼십오 B 스텔스 전투기와 헬리콥터, 무인항공기, UAV 운용 능력을 포함한 복합 항공단을 탑재하는 것을 목표로 했습니다. 이를 통해 대한민국 해군은 연안 작전을 넘어서는 공중력 투사 능력을 확보하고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안정적 역할을 수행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계획은 예산과 정치적 지원 측면에서 많은 제약을 받았습니다. 이천이십사에서 이천이십팔 년 국방중기 계획에서 CVX 항공모함에 대한 구체적 예산이나 건조 계획은 명시되지 않아 실제 건조 가능성에 대한 의문이 제기되었습니다. 공식 예산에 항공모함 건조가 포함되지 않으면서 산업전시회에서 공개된 모형과 설계도에도 불구하고 씨브이엑스는 전략적 포부에 가까웠을 뿐 현실적인 조달 프로젝트로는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이 되면서 프로그램의 불확실성은 더욱 뚜렷해졌습니다. 국방부 관련 보고서에 따르면 CVX 프로그램은 사실상 예산안에서 제외되었고 향후 연구와 기술 검토를 통해 재검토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의 항공모함 운용 가능성 등 기술 연구는 계속되었지만 항공모함을 실제로 개발하는 데 따른 기술적 재정적 난제는 여전히 존재했습니다. 최근 분석에 따르면 대한민국 해군은 전통적인 유인 전투기 항공모함 대신 무인항공기 중심 엠유엠티 함정 개념으로 전략을 전환하고 있습니다. 이는 씨브이엑스에 해당하는 배수량을 유지하면서도 F 삼십오 B 운용 대신 유에이브이와 헬리콥터를 주력으로 운용하는 다목적 지휘함 구상입니다.
향후 이천삼십 년대 후반에는 경항모 대신 무인기 항모 형태가 등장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은 온라인 콘텐츠와 유튜브 채널에서는 이천이십육 년 취역을 목표로 한 ROKS Gyeongsan 항공모함을 상상하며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들 영상과 렌더링은 첨단 항공모함, 광범위한 비행갑판, 스텔스 설계, 하이브리드 추진 시스템, 에이아이 기반 지휘통제 네트워크를 갖춘 미래형 한국 항모를 묘사합니다. 일부는 F 삼십오비와 신형 무인전투기 운용을 포함해 한국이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미군 및 동맹국과 연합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상징적으로 보여줍니다. 이러한 상상 속 항모에서는 스텔스 전투기와 유에이브이로 구성된 항공단을 갖추고 표적 탐지, 전자전, 수상 및 공중 전투를 동시에 관리할 수 있는 통합 전투 체계를 운용합니다. 전자기식 캐터펄트, 첨단 레이더, 자율드론 항공단을 통해 신속한 대응이 가능하다는 설정이 많습니다. 이러한 묘사는 ROKS Gyeongsan 단순한 전투함을 넘어 전략적 레버리지와 기술력, 국가적 자부심의 상징으로 부각되는 이유입니다. 항공모함의 매력은 분명합니다. 단순한 함정이 아니라 전력 투사, 억제력, 자주 국방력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한반도와 인근 해역에서 전략적 유연성을 확보하려면 항공모함 운용 능력은 해군력 배가와 인도적 지원, 동맹군과의 연합작전에 강력한 의미를 가집니다. 이천이십오 년 항모 타격단 훈련에서 한국 함정들이 미 해군과 함께 작전하며 연합 준비태세를 강화한 사례는 한국 자체 항모의 상징적 가치를 보여주는 대표적 예입니다. 하지만 현실적 관점에서 한국 해군의 항공력은 현재 전환기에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항공모함 취역 가능성보다는 무인 플랫폼, 모듈식 지휘함, 동맹과의 상호 운용성 강화에 초점을 맞춘 전략이 진행 중입니다. 이러한 접근은 전통적 항공모함과 다르지만 한국이 처한 안보 환경, 예산 현실, 급변하는 항공 해상 전력 기술과 더욱 잘 맞습니다. UAV 중심 함정 운용은 감시, 타격, 보급 등 전통적으로 대형 유인 플랫폼이 수행하던 임무를 대체할 수 있어 장기적 효율성이 높습니다. ROKS Gyeongsan 개념의 의미는 단순히 물리적 함정의 존재 여부보다 한국이 해상에서 고급 항공력을 운용할 수 있다는 비전을 상징합니다. 전통 항공모함, UAV 지휘함, 하이브리드 개념 등 어떤 형태로든 한국 해군은 지속적으로 가능한 기술 범위를 넓히며 미래 작전 환경에 대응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이천이십육 년 ROKS Gyeongsan 항공모함 이야기는 한국 해군의 발전 과정과 전략적 논의, 기술적 탐색, 국가적 야망을 모두 담고 있습니다. 실제로 건조되든 상상 속 플랫폼으로 남든 이 논의는 한국 해군의 현대화와 미래 해군력 구상에 지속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해군은 앞으로도 연안 방어 능력에서 벗어나 첨단 플랫폼과 무인 시스템을 결합한 유연한 해상 전력 투사 전략을 발전시켜 나갈 것입니다.